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여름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가 여름철을 대비해서 실내에서 어떻게 가드닝을 하는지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름을 대비해서 항상 신경 쓰는 부분은 첫 번째로 온도입니다. 식물을 잘 키우기 위해서 온도가 가장 잘 맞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에어컨을 틀어서 온도를 항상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밤에도 너무 더운 날씨가 예상된다, 열대야가 심하다, 그럼 밤에도 에어컨을 가동해서 실내 온도를 맞춰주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온도가 안 맞아서 식물이 모두 한꺼번에 상하게 되면 손해 비용이 더 크기 때문에 차라리 저런 도구의 도움을 받아서 식물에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죠. 두 번째로는요, 이제 7월 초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그러죠. 여러분들이 느껴서 알겠지만 빛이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내 식물들은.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물 등을 활용을 많이 해요. 요 화면에 보면 두 가지 식물 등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퓨처그린에서 나온 그 식물 등이고요. 이거는 제가 알리에서 직구한 식물 등인데, 요 두 가지 식물 등을 오랫동안 사용을 했어요. 오랫동안 사용을 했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이쪽으로 보실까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식물들이 많이 있죠. 이런 식물들도 지금 다 식물등으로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는 공간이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자, 여기 밖에 보시면은 이렇게 울창한 나무들이 있죠. 자, 울창한 나무들 때문에 빛이 충분히 공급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민한 끝에 식물등 설치를 많이 했거든요. 여기 보면 식물등 선반을 만들어서 1, 2, 3, 4, 4단이잖아요. 4단 모두 식물등 선반을 만들고 그 아래 식물등을 케어하고 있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신경 써야 될 부분은요, 통풍입니다. 자, 통풍은요, 뭐냐면 바람이에요. 밖에 있는 식물들은 항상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잖아요. 자, 지금도 보시면은 밖에 살랑살랑 흔들리는 게 보이죠? 흔들리는 거는 바람이 불기 때문인데, 이 똑같은 바람을 실내에서도 불게 만들어줍니다. 자, 지금 저희 영상 보시면은 식물들이 이렇게 흔들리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흔들릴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서큘레이터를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서큘레이터를 24시간 틀어놓고 활용하고 있고, 손님이 있는 시간에는 1단으로 맞춰서 이렇게 조용히 해놓고, 손님이 없을 때는 자, 이렇게 세게 틀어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바람이 세죠. 마치 여기가 실내인지 야외인지 헷갈릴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물들한테 통풍 효과를 줘서 식물 건강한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환경이 어떤 환경인지 모르겠지만 그 실내 식물이라면 더위 약한 식물이거나 이제 그런 식물들이 있다면 최대한 온도를 잘 맞춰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물주기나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통풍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빛이 중요한데, 빛은 이렇게 식물 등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착안해서 저희가 공간을 하나 더 식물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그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선반이 보이죠? 여기 선반에 얼마 전에 제가 코스트코 선반에다가 그 알리에서 구매한 식물 등을 붙여가지고 선반을 만들었어요. 이게 식물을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이 공간은 빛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공간입니다. 지금 여기는 완전히 빛이 안 들어오는 공간이고 식물 등만으로만 식물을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통풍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약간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렇게 그 저렴한 선풍기를 구해서 바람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clears throat> 서큘레이터 하나를 더 놔서 전체적으로 바람이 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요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중국 알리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두 개에 2만 얼마인가 그래요. 그래서 저렴하죠. 저렴하고 USB로 전원이 구동되기 때문에 요런 만 얼마면 이거 사거든요. 이렇게 5개짜리 충전 포트가 있는 데다가 꼽아 가지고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탭을 활용해서 등을 끄고 켤 수 있겠어요. 이렇게 바로 바로 끄고 켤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빛이 전혀 안 들어왔으니까 빛을 해결했고요. 바람이 없으니까 바람을 해결했고, 여름에 이제 덥잖아요. 더우니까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그 조금 더우면 에어컨을 설치해서 시원하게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5도, 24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시원한 그런 공간이에요. 작은 규모의 에어컨은 요즘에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비싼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공간에 놓고 케어를 해서 여름을 잘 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여름 가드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습도는 아무리 조절을 하려고 해도 습도 자체는 조절하기가 참 힘들어요. 왜냐면 제습기를 계속 틀어놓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습기를 틀어놓는다고 해도 완전 그 공기 자체가 쾌적하게 할 정도로 우리나라 여름 날씨가 그렇게 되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습도는 저희가 어찌할 수 없지만 습도 말고 다른 부분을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가꾸는데 부족함이 없다고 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햇볕이 완전히 안 드는 공간에 이게 식물 등만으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이거는 미니 바이올렛하고 제라늄들하고 케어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식물들도 있고, 제가 여기에다가 그 파종도 한번 해볼 겁니다. 파종도 해볼 거고, 삽목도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식물 등을 다른 종류로 해가지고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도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그래요. 가게 오시는 분들에게 오픈하는 공간은 아니에요. 저희가 관리하는 공간인데 영상으로 좋은 결과 있으면 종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는 또 여러분 가드닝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